오늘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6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오늘 주제는 나에게 하나님의 약속이 온다라는 주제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모세에게 이스라엘 지도자로 삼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야 하는, 그리고 적과 꿀 흐르는 땅에 들어가는 이 대망의 이 일은 지금 모세가 좋아서 하나님이 갑자기 세운 거 아니에요. 이미 창세기에서 하나님은 이 계획을 말씀하고 계세요. 이제 창세기 노아의 시대가 지나고 나면 하나님은 구원자를 찾습니다. 우리를 중보할 자를 찾는데 갈대아 우르에 사는 우상장사를 하는 아브라함을 불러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네 아비 친척 본토집을 떠나라. 그리고 내가 지시한 땅으로 가라고 하고 명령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순종을 하거든요. 순종한 다음에 찾아갔는데 창세기 15절에서 하나님의 사람이 거기에서 심부름하는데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려 하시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다 하고 말해요. 그러니까 자기를 돕고 있는 그 사환이 자기의 후손이 될 거란 거 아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고 이제 하늘을 우러러 보라고 그런 거예요. 밤에 데리고 가서. 자, 하늘을 우러러 무표를 셀 수 있는가 보라. 또 그에게 이랬을 때 내 자식이 자손이 이와 같을 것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지 않는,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성부 하나님만 믿고 있는 유대교 사람들은 육신의 아브라함만을 섬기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는 영적 이스라엘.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육신을 가진 그들 중에서 회개하고 예수만이 구원이 있다고 믿는 자들과 본시 하나님을 모르고 살았던 이방인들이 우리가 예수를 아는 사람이 모아진 이것을 우리는 영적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걸 이제 하나님이 약속을 하고 이삭을 주겠다고 이제 말씀, 아들을 주겠다고 13절에서 여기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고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힌 것이다. 그러니까 이미 너희들이 목이 곧은 백성이기 때문에 정말로 노예로 400년 동안 사는 거야. 400년 동안 사는 거야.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창세기 15장 14절에 이제 또 말씀을 드리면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끌고 나올 것이다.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갈 거야. 이렇게 말씀하신 이 일이 오늘 이루어진 거예요. 이제 애굽 사람이 종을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했다. 이걸 기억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애굽에서 바로 공주로 40년을 살았던 그가 애굽의 문물을 이렇게 정치, 경제, 문화, 사회를 다 익혔단 말이에요. 근데 그가 정체성이 생겨서 나는 누군가를 생각할 때 어느 민족이냐 생각할 때 밖에 나가보니까 애굽의 사람이 히브리 사람이 자기 민족을 괴롭히는 걸 보고 죽여서 모래밭에 묻었다. 그러니까 그 뒷날 거기를 간 게 동족들이 또 쌈을 잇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재판장이 되려고 하냐, 너 살인자이냐 그러니까 미디안 광야로 도망을 가서 거기서 40년간 있게 돼서 하나님의 부름을 입게 돼요. 그리고 모세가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큰 죄를 범하였도다 내가 이제 여호와께로 올라가오니 혹 너희를 위하여 속죄가 될까 하노라. 모세가 여호와께 다시 나가서 여짜오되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를 위하여 금신을 만들어 싸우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면 원하건대 내게서 기록된 책에서 내 이름을 치워버려 주라고 출애굽기 32장 31절 이하에서 말하고 있어요. 이만큼 자기 백성을 사랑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신음소리를 듣고 하나님이 기억을 했다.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간 종살이를 하게 된 동기는 어디가 있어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그러잖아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 3대째인데 야곱이 사기꾼의 12아들 중에서 11번째 아들은 이삭이 애굽으로 종살이로 팔려가잖아요. 그래서 그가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7년 풍년에 7년 흉년을 대비해서 온 백성을 구하게 되지 않습니까? 자기 형제들이 거기 곡식을 사러 갔을 때 그러잖아요. 당신들은 나를 해하라 했으나 하나님은 나를 보내셔서 생명을 구하려고 나를 먼저 보냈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거기에서 400년 오랜 세월 동안 있을 때 요셉을 잊어버린 애굽의 총리, 새로운 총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 삼아버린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인구가 너무 많아진 걸 보고 두려워해가지고 남자를 낳으면 다 죽이라고 산판대 얘기했는데 모세가 너무 아름다우니까 3개월간 숨겼다가 나일강에 버렸는데 바로 공주의 양아들로 살다가 살인하고 미디안 광야로 도망쳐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거예요. 이때 이 나이가 80살입니다. 80살. 80살에 하나님 만난 거예요. 환갑이라고 한 사람들이 팍 늙어 있고, 칠순 한 사람이 팍 늙고, 팔순 한 사람이 팍 늙어 있고 그런 거예요. 세상에 하나님의 계획 밖에 있으면, 하나님의 계획을 모르면 그렇게 늙어버린 거예요. 하나님의 계명을 모르고 하나님의 소명을 모르거든요. 하나님의 계명은 내가 너희를 사랑했던 것처럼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그 얘기야. 예수님 십자가에서 온 몸을 대속물로 내놓고 우리를 구원했듯이 그렇게 인생을 살아. 이게 사랑이란다. 그리고 땅끝까지 이르러서 내 증인이 되는 거야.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이시고 그리스도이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걸 증거해라 그 얘기예요. 너도 구원받아야 되지 않겠니? 이 일련의 이 역사를 이루어가는 모든 과정이에요, 과정. 그러니까 하나님이 오늘 내가 여기 사는 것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갈 때 하나님이 저 천국, 완전한 하늘나라, 완벽한 하늘나라가 이루어지는 그 하늘나라를 준비해 놓은 그 약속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는 거예요. 내가 나이를 먹어서 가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약속이 다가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미국말하고 우리말하고 달라요. 온다 그러면 간다고, 간다 그러면 온다예요. 우리는 도어를 오른쪽으로 열면 문이 열리지만 왼쪽으로 열어야 그들은 열립니다. 이렇게 다른 거예요.
멋진 연주도 봤는데요. 그 중에는 크리스찬인 사람도 있죠. 어려서부터 플룻을 연주를 잘한다면 쭉 연주를 하겠죠. 그 세계적인 대가 곁에서 연주를 배우지 않겠어요? 훈련이 됐어요. 유명인사가 됐어요. 근데 그는 하루 저녁 내 연주에 왜 지 배 채우는 일을 한 거예요. 찬송은 한 곡조도 못해요. 그들이 하고 있는 음식점에 가서 연주한다든지 작은 바에 가서 한다든지 그런 것이 일상의 직업인 거예요. 호텔에 가서 하는 거, 그거 쉽지도 않습니다. 그런 식장에 가가지고 뭐 이거 한다든지. 그걸 나쁜 직업이라고 한 것이 아니라 무엇을 위해서 하고 있느냐, 그게 무엇을 위해서 하고 있느냐. 그럼 연주가뿐만 그래서 과학도 그래요. 무엇을 하늘에 쌓은 것이 지금 모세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로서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가는 이 믿음의 행위를 하고 있어요. 그 약속의 소망을 두고. 그런데 여기 살고 있는, 이 땅에 살고 있는 모든 개개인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이 이 약속해 주신 이것, 아브라함의 이삭에게 야곱에게 약속했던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완전하게 다가온 거죠. 할렐루야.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에게 이루어져야 돼요. 내게 하나님의 약속이 온다는 것은 내게 하나님이 어떤 약속을 해놨는가를 알려면 성경을 읽으세요. 읽을 때 내 학식이나 지식으로 읽거나 국어사전의 무슨 뭐 concise 개념을 읽지 말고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읽으세요. 그러면 앞에서 몰라도 뒤에서 성경이 성경을 알게 해주실 겁니다. 할렐루야. 그 하나님의 약속이 내게 오고 있는 거야. 내게. 내게 오고 있는데 오늘 나에게는 어떤 약속이 와 있어요? 구원의 약속에 구원을 받았잖아요. 예수를 믿어서 구원. 성령이 내게 임재하셨어요. 그럼 다시 이야기합니다만은 인간은 영혼, 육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나를 지배하고 있는 게 뭐가 지배하고 있는 거야? 성령이 지배를 하는데 그러면 성령이 눈에도 안 보이는데 뭘 지배하고 있어요? 나의 지정의, 내 혼을 지배하고 있는 거야. 내 혼. 나의 마음, 나의 생각, 나의 지식을 지배한다는 거예요.
사르밧 가구는 오늘 이제 먹이가 없으니까 그 아들하고 떡에서 먹고 죽어버리자 딱 죽어버리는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에게 떡을 갖다 주고 물을 갖다 줬는데 밀가루통에 밀가루가 끊어지질 않잖아요. 할렐루야. 이게 뭘 말하지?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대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400년간 종살이 할 거야. 그때 힘들겠지. 그 백성, 애굽 사람들 괴롭힐 거야 하는 계획이라고요. 계획이에요. 근데 잊어버리고 계시다가 그들의 신음소리를 듣고 알았다 그런데 이것이 400년에다가 30년이 더 플러스 된 겁니다. 오늘 일이 잘 안 되십니까? 안 풀립니까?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간 애굽에서 종살할 때 그들은 잘 먹고 잘 살았어요. 할 일이 있고요. 직장이 언제든지 있잖아요. 그들이 그 온 백성이 먹을 고기도 삶잖아요. 삶아서 떼어서 먹는 거예요. 그래서 죽을 공동묘지도 준비되어 있다고 그들은 그러고 있어요. 물도 부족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왜 노예라고 할까요? 하나님의 계획이 노예로 머물러 있기 때문에 노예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예수를 모르고 살도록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에덴 동산에 쫓겨난 그대로 하나님과 두절된 그대로 사는 것은 자기 마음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송아지를 만들어 가지고 두려움에서 해방되려고 살았던 것처럼 자기 신을 가지고 사는 것은 노예 생활하고 있다. 이 노예에서 해방되려면 예수 품으로 돌아와야 되는 겁니다. 이 약속을, 구원의 약속을 받아들여야 돼요. 할렐루야. 이 구원의 약속을 받아들였으면 예수를 믿고 구원받고 천국 가라고 자꾸 얘기를 하는데 우리의 완성된 천국은 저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날 완전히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그쪽에서 하나님하고 직접 살거든요. 그건 예수님 만나서 사는 거예요. 계속 사는 거예요. 죽지도 않는 거예요. 아프지도 않는 거예요. 실패하지도 않는 거예요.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이 과정에 우리는 계속 가서 순례하는 중인데, 이 순례 중에 우리가 할 일은 딱 두 가지다. 이게 두 가지. 하나는 십자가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 할렐루야. 이것이 기준이 되는 사랑이 하나 있고, 이걸 우리는 특별은총이라고 하고, 특별한 은혜. 믿든지 안 믿든지 모든 사람들이 어부가 돼서 그물을 잘 던지면 고기 많이 잡아요. 믿든지 안 믿든지 반도체 잘 만들어서 타이밍 맞추면 돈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믿든지 안 믿든지 뜨거운 데 가서 하면 살까지 타도록 햇빛 받을 수 있고 비타민 D를 좋게 흡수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것은 아직 애굽에서 노예로 있는 것과 같다, 그 얘기예요. 믿는 사람이 똑같이 밥을 먹어도 하늘나라 양식을 먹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하나를 이제 더 할 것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상 소명을 주셨어요. 하나님, 나는 아들이다. 구원받은 사람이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을 받았으므로 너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잖아요. 할렐루야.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복음 전하는 일이 하나 남았어요. 근데 이것이 안 되네요 하는 것은 뭐냐면은 하나님의 정체성과 자신의 정체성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태어났지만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뜻대로 왜곡을 했어요. 삶과 죽음을 왜곡한 거란 말이에요. 이 선악과를 따면 죽을 수도 있고 그렇지도 않을 수 있다고 했어. 그러고 해석한 거란. 반드시 죽는다고 했는데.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가 단절이 된 겁니다. 애굽에 있는 거예요. 애굽에. 종살이라고 했다. 누구의 종? 사탄의 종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본질상 아담과 하와로부터 가지고 있는 원죄의 DNA가 있어요. 할렐루야. 빛이 있으라는데 빛이 있어 질서가 서야 되는데 이 빛이 이 질서가 서질 아니하니까 뭐요? 시기와 질투가 생기니까 형이 동생을 죽인 거죠. 시기와 질투가 있으니까.
가인이 아버지를 쳐준 게 아니에요. 그러면 인류 역사상 하나님의 뜻을 살펴서 살았던 그는 누구예요? 지금도 가인은 의롭다 불러지고 있잖아요. 그는 하나님의 품에 있는 거예요. 아벨은. 가인은 멀리 가서 살인자의 후예들로 살고 있잖아요. 태초의 순교자가 된 겁니다. 최초의 순교자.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 태초에 그 사역자로서의 순교자는 누구예요? 사역자로서. 물론 요한도 있지만은 일곱 집사 중에서 한 분인 집사님이 순교를 했는데 하나님 우편에 예수님이 계신 것을 그는 증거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내가 이 땅에 와서 누구의 아버지고 어머니가 되고 한 것은 완전한 하나님의 은혜고 내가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미 타락해 버리기 때문에 우리의 영혼은 썩어버린 거기 때문에 우리는 새로운 것을 만들 수가 없어요. 하나님한테 완전히 떠난 사람들이에요. 시기와 질투와 원망이고 미움과 상처로 가득 찬 사람들이에요. 쓴뿌리가 가득 찬 거예요. 이게 성령이 임재해서 정말 배에서 생수가 쏟아져 나오듯이 새롭게 하지 않으면 우리는 스테반 집사님 같은 분 사람이 될 수가 없어요. 돌로 얻어맞으면서도 하나님 저들이 하는 것을 모릅니다. 저들을 용서하세요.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할 때 했던 것을 똑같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똑같이 말하는 거예요. 저 어린 놈이 아직 몰라서 애미애비를 몰라 봅니다. 하나님 용서하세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의 정체성을 알아야 돼요. 우리의 정체성. 우리는 능력이 없어요. 우리는 무능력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원죄를 비롯해서 우리는 죄투성이거든요. 그러니까 말만 하면 죄고 행위만 하면 죄인 거예요. 예수를 믿게 되면 성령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죄가 동이서에서 먼 것처럼 우리를 옮겨놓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가면서 주여 주여 하고 이러고 사는 거란 말이야. 할렐루야. 그 방에 모인 사람들이 다 훌륭한 사람들이고 하는 사람들이지만 면면을 다 보면은 사회가 지위가 있고 근데 예수를 모르는 사람들.
노예와 같은 벼슬을 가졌고, 노예와 같은 지식을 가졌고, 노예와 같은 명문대학의 교수고, 노예와 같은 판검사고, 노예와 같은 장관이고, 노예와 같은 기업인. 여기에서 이루어진 일밖에 모르는 거예요. 주가 말씀하신 대로 보내준 성령이 우리에게 임재를 하게 되면 똑같은 일을 하는데 상황이 하나도 변하고 있지 않는데 우리는 하늘나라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땅을 딱 떠나갈 때 무엇을 지고 가겠습니까? 천국 열쇠를 지고 가는 거예요. 이건 믿음이요. 믿음이 없이 한 건 전부 헛거다, 이런 얘기예요. 하나님이 어디로 세상을 이끌어가는지를 읽으면 인간이 만들어가려는 트렌드 정도는 다 보이는 거예요. 이 트렌드를 지배해가게 돼요. 알런이 예수를 믿고 나니까 새로운 세계가 보인 거 아니에요. 화성을 가겠대. 화성 가서 뭐 캐먹을 거 있어요. 그런데 그건 화성을 가기 전에 돈 다 번 겁니다, 이미. 머릿속에 완전히 빼세요. 예수 안 믿으면 우리는 끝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그 계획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계획에 이탈되지 않도록 하나님 계획 안에 있도록 늘 기도하고 말씀을 읽고 예배하는 일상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